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아, 딱 유라라님 퇴장하는 거 보고 알았죠?
<laughs> 그러면 저 그럼 여기 옵저버 칸에 있나요? 아니면은 관중자 칸 가도 되나요?
아, 이제 내려오세요. 이제 괜찮아요.
네. 유라나님이 어제 그 포모스 거기서 포모스 팀으로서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셨죠.
네, 네. 이중이죠, 이중이.
이중 스파이 이런 건가요? 그거 약간 뭐, 멋있어 보이는데.
네. 아니죠. 최연성처럼 이중계약.
<laughs> 이렇게 나쁜 사람 만드십니까? <laughs> 자, 투원에서.
나쁜 사람이 잘 삽니다, 원래.
그렇죠. 그런 세상입니다.
아이들한테 꼭 알려주시길.
아, 항상 알려주고 있죠. <laughs> 막 나갑니다.
아니, 방송을 안 해주면은, 저는 경기 때마다 맨날 이렇게 방송해야 되면은, 저희 팀 경기는 저도 마음 편하게 보고 싶은데. 자, 고고.
고고. 자, 스캠.
스겜, 스겜 합시다. 일곱 게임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지체하면 안 돼요.
빨리빨리 해야죠. 일곱 게임 갈지 안 갈지 잘 모르겠지만.
네네. 사경기 냄새 슬슬 나죠?
<laughs> 이번 경기까지 가보면은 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대 영이면.
자, 세로 방향이네요. 세로 방향이면 테란이 좀 낫죠?
그런가요?
그리고
그냥 저는 시작하자마자 진 느낌이에요. 이제 토스전을 하면. 아, 뭘 해야 이길까.
확실히 지금 이 멀티가 아홉 시 쪽에 있는 게 테란이 좀 낫지 않나요? 그 프로토스 가는 길목에 있는 게?
아, 예, 그쵸. 이 자리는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 왜냐면 이 자리가 생더블 할 수 있는 유일한 자리입니다.
아, 심시티로요?
예, 예. command 하나, barrack 하나, 이렇게 지으면 zealot이 못 들어오기 때문에.
아, 예, 그렇죠, 여기.
네. 근데 제가 딱 한 번 그거 안 써봤는데, 그날 zealot이 오더라고요.
예. <laughs> 원래 항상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네. 항상 zealot 안 뽑으시던 분이 또 그날 뽑으시더라고요.
자, 뭐 아직까지 빌드는 별게 없고요.
네, 뭐 별거 없죠. 헬분들 뭐, 뭐 빌드야 뭐 깔끔하니까.
있을 수가 없죠. 이분들은 이제 날비를 잘 안 쓰시기 때문에 초반에
네, 날비를 다 싫어하시죠.
약간 자존심 같은 거죠. 이제 평범하게 해도 이길 수 있어. 정찰, 서플 정찰인가? 아, 이거 약간 barrack 더블인가요? 네.
네, 배더. 요즘은 배더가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배더 아니라도 프로게임 프로 경기 보면은 이제 barrack 전진해서 짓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특히 프로토스 생렉.
요즘 이영호가 새로 나온 빌드가 가스 더블이라고 이렇게 barrack 짓고 서플 하나 더 짓고 가스 짓고 더블 하더라고요.
예. 어, 무슨 의미가 있죠?
그게 그게 옵드라 삼 게이트 옵드라 말고는 다 이긴다고 하더라고요.
소리가 더 빠른가요?
한 타이밍 나온다고.
아, 이영호니까 다 이기는 거겠죠?
그쵸. 이영호가 쓰는 빌드는 다 좋아요. 근데
하긴 뭐 그렇죠. 전에 뭐 원오원 나왔을 때도 저그 어, 어떻게 하냐고 막 사기다고 그렇게 말이 많았었는데.
아니 방송국 이거 피디, 다른 피디님도 이거 저희 여기 해줘야죠. 저 여기 팀인데 저희 팀 건 하기 싫은데.
그렇죠, 사실 부담, 부담이 좀 있습니다.
네, barrack 더블 십오 command zealot 안 찍으셨고요.
그렇죠. 지금 이제 pylon 올라가야죠. 프로토스도
zealot 안 찍은 거 맞죠?
zealot 찍은 것 같은데요?
찍으면 십칠 되지 않나요? 아, 더블 십육 더블?
더블.
십육 이런 빌드도 있나요?
아니요, 저 처음 봤습니다.
으흠.
근데 이제 이러면은 프로토스가 괜찮은 게 테란이 이제 barrack 더블이니까 어, 보통 뭐 하는 뭐 원드라 더블이나 뭐 삼드라 더블에 비해서는 훨씬 빠르기 때문에요. 아, zealot 안 찍고.
아니 이게 무슨 노양심 빌드죠? 서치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생더블을 하면은 무서우니까, 예, 그 벌써 타이밍이 무서우니까 한번 그거 생각한 빌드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처음 봤습니다.
아, 터지니까. 이거 뭐 양심은 이거 좀 차, 저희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토스분들.
아니죠. 원래 그 정도 상대로 이겨보려면 양심 같은 거 찾으면 안 되죠.
하하. 십구 더블, 십구 더블이었어요. 십구 더블.
근데 이제 어쨌든 그 프로들이 잘 안 쓰는 빌드잖아요. 그건 이제 뭔가 좀
네, 제가 이래서 barrack 더블 안 하는 게 팩 더블 했으면 사실 이거 봤으면 치즈 갔으면 그냥 뚫렸거든요.
그렇죠. 지금 아 팩더블 했으면 그러죠.
네.
팩더블 했으면은 vulture 찍고 시작하면 끝나죠.
네.
이거는 안 끝나도 이제 뭐 넥, 넥서스는 거의 뭐 확정으로 밀죠.
네, 이미 vulture가 나와 있기 때문에. 네, 넥서스는 일단 뭐 일단 지더라도 저는 넥서스 저런 건 당하기 싫어요. 져도 되니까. 저건 저건 죽이고 싶어요.
사실 저도 예, 저도 테란하면은 이 정, 이 정도면은 어지간하면은 갑니다. 일단 달리고 봐요.
예, 일단 가야 돼요. 짜증나. 져도 되니까.
랠리 예, 랠리 다 찍어놓고 원래 팩더블 할라 하려고 했어도 그런 거 없이 무조건 vulture 찍고 랠리 찍고 갑니다.
예. 예, 그냥 가야 돼.
많이 계속 찍으면서 그러면은 재밌죠 이제.
네. 내가 내가 지더라도 너는 다신 생랭 못하게. 넌 다른 ladder 다른 테란한테 못 쓰게.
<laughs> 자, 일꾼 정찰하러 에스씨비 들어가고요. 아카데미 올라가죠. 요즘 테란은 저렇게 이제 팩토리 상태에서 아카데미 올리더라고요. 엠베 안 찍고.
그쵸. 이게 근데 빠른 다크에는 요게 아카데미가 스캔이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합니다.
엠베, 엠베를 따지네요. 네.
네?
엠베를 열두 시에다가
아, 예, 이거 양아치죠?
네. <laughs> 서로 삼멀티 못하게.
네, 이거 노양심 이것도.
노양심 서로. 어쨌든 자, 지금 유라라님은 뭐 무난하게 그 이후에는 무난합니다.
아, 아, 이거 이거 정찰되면 커요. 정찰되면 커요. 왜냐면 편해지거든요.
자, 로보틱스까지 봤죠. 무난히 봤고.
아, 다 봤어요. 이러면 뭐 그냥 엠브이피님 성격상 삼 command 바로 짓습니다.
아, armory부터 지으시네요.
일단 지금 사업 dragoon이 때리고 있고요.
네.
Armory 보니까 업, 지금 원팩 상태에서 멀티를 갈 줄 알았지만 투팩 가네요.
아, 투팩 가시네요. 아, 왜냐면 원팩으로 하면 뚫릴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로보틱스니까 셔틀 뽑아서 들어올 수도 있, 있고요.
근데 가스가 없는 거 봤으면 사실 속시원은 아니거든요.
자, 수리 더 붙여야죠. 네.
자, 네. 벙커 짓고 시즈 모드 하면 테란이 손해다라는 걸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시즈 모드 하실 것 같죠?
딱 그대로 되네요. 그래도 지금 엠브이피님은 열두 시에 엠베가 있기 때문에 프로토스 삼 렉 타이밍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프로토스 삼, 삼 렉 세 번째 네, 렉을 올라갈 만한 타이밍인데 안 올라가는 거 보면은 게다가 지금 셔틀 뽑았어요.
아, 삼 게이트?
아, observatory, 아, observatory 지어졌네요. 앞마당에. 안 뽑을 수도 있겠습니다.
음, 제가 알던 토스들이랑 조금 다르네요.
그렇죠. 약간, 음, 다르죠. 아, 멀티하러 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제 쓰리 게이트 지어놓은 거는 혹시나 모를 뭐 투팩, 쓰리팩 타이밍 러시 한번 막으려고.
네, 아, 쓰리컴 타이밍인, 쓰리 넥서스 타이밍인데 이거 보고 네, 짜증 났거든요.
기가 막히죠.
제가 ladder에서 저 쓰리 넥서스 짓는 probe 네 번 잘랐더니 그분이 욕하고 나가더라고요.
맞죠? 그게 그, 그런 노양심 플레이를 하시면 어떡하냐요.
네. 아, 네. 그래서 저는
그정적으로 그런 노양심 플레이를 하셨으면은 그건 뭐 이건 뭐 신고당해도 아무나 못합니다.
네. 저 부모님 안부를 묻길래
그거 부모님 한번 안부 물어봐야죠. 부모님 잘 계시는지.
네. 이런 병신한테 드시냐 이러면서 나가시더라고요.
그 정도면은 안부 물을만 합니다. 아, 지금 엠브이피님이 네, command 세 번째 command 삼 command 가져가고요. 지금 프로토스 삼 렉 타이밍하고 맞춰가지고 삼 command 가져갑니다.
네, 아둔.
아무래도 삼 렉 보는 순간 네, 올인이 아니라는 걸 느끼고 알 수 있으니까 네, 바로 삼 렉 따, 삼 command 따라가고요. 옵저버로 확인합니다. 일단 골리앗 뽑은 거 보니까 그 이영호가 말했다는 리버 막는.
네, 뭐 근데 요게 사실 제가 했을 때도 탱크랑 골리앗으로 여기 그 투원 삼령이 먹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네. 그쵸. 사실 요즘 뭐 다 이렇게 입고 심시티를 하니까 vulture로 이득 볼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고요.
네, 페비터 이거 굉장히 빠르죠?
아, 삼 command, 아니 삼 렉 후에 Arbiter. 이거 제가 많이 쓰는 빌드인데.
네, 이 노양심 빌드, 토스의 제일 노양심 빌드죠. 페비터랑 이제
그래도 이제 엠브이피님도 starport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제 vessel은 타이밍 좋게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자, 테란 삼 멀티 먹으러 나가고 맞춰서 dragoon 한 부대 정도 되나요? 한 부대, 딱 한 부대가 저자로 가고요. 한 부대하고 한 개 더 있습니다.
이 페비터의 문제가 알고도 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리콜이 까다롭죠, 확실히.
네. 아, 유라라님 인구수 막히셨고 돈 칠백, 칠백 토스.
자, 멀티 하나 더 하러 갑니다.
네, 이게 너무 싫어요.
좋죠.
이거 왜 혼자 가서 이게 건설하는 게 말이 되나요?
지금
이 노동자가 혼자 가서 일을, 이 건물을 다 지어버린다는 게.
자, 테란은 삼 멀티 먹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죠.
네, 이 삼멀티 먹는데 저도 최근에 한 건데 탱크를 천천히 먹더라도 탱크를 하나라도 안 잃는 게 타이밍이 더 빨라지더라고요. 저는 자원 빨리 캐는 게 더 좋은 줄 알았는데,
사실 저도 사실 이거 삼 멀티 이렇게 견제하는 거 좋아하는데 견제할 때 탱크 끊으면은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네, 그래서 탱크를 하나라도 안 잡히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좋다라는 그런 강의를 제가 봤습니다.
근데 지금 dragoon이 많아서 이거 그냥 언덕 위에 올라가서 때리면은 탱크, 탱크 잡을 수 있지만 자, 들어가 있지 않, 않겠죠.
좀, 시- 네, 좀 시간 걸리죠? 네, 천천히 가야 돼요. 테란은 아주 천천히 가고, 토스는 여기서 dragoon 잃으면 안 돼요.
예, 그러죠.
페비터가 병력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기 때문에.
심지어 게다가 지금 멀-, 멀티까지 했기 때문에 여기서 dragoon 잃은, 잃는 순간 타이밍입니다.
어, 골리앗? 골리앗도 잃으면 안 돼요. 이 탱크 하나 뽑는데 삼십 초 정도 걸려요.
아, 아, 네, 탱크 하나는 끊을 수 있겠고요.
아, 기대가 벌처가 없거든요. 그 탱크 여기, 여기 세 기죠, 맞고.
어, dragoon 세 기, 네 기, 다섯 기, 여섯 기,
자, 탱크, 탱크 한 기 죽었고. 탱크만 안 잃으면 되거든요.
일곱 기,
어우, 네, dragoon 너무 많이 죽었어요.
여덟 기, 아홉 기. 자, 지금 dragoon은 아홉 기 잡았고 탱크는 두 기 일어나요? 세 기 일어나요?
두 기죠, 두 기죠.
그러면은 이 대 이 대 보면은 어, 아, 근데 command 깨지면 안 돼요.
어? 어? command 깨져요? command 깨졌어요. 이거 못 이건 못
아, 예, 컨 좀 아쉽죠?
네, 아이고.
자, vulture 시간, 아, 에스씨비가 없어가지고.
네, 이건 끝났네요.
아, 탱크 또 잃어요.
네, 이건 뭐 끝났네요.
어? 근데 dragoon을 너무 조공을 많이 하게, 아, 그래도 돼. 아, 못 잡았죠?
어우, 십칠. 자비. 졌죠?
자, 이거, 아, 네, vessel이 지금 나오면은 한번 나갈 만한데, vessel이 없으면은,
아니, 팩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업테란의 이게 단점이죠. 팩이 적다는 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려나요? 일단 뭐, 리콜 막으면서 어떻게든 이백을 만드는 게 낫나요?
아, 근데 신기한 게 인구수가 비슷해요.
아까 dragoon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한 부대, 한 부대가, 사실 거의 한 부대가 죽은 거니까.
네, 좀 많이 죽긴 했네요.
아무, 탱크를,
만약에 command만 지켰으면 그냥 나갔어도 됐거든요, 사실.
그렇죠. 사실 이거, 어, 싸움은 뭐 잘 싸웠죠. 그러니까 이거 한번 나가볼 만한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도. 물론 아비터가 나와요. 아비터가 나오는데 바로,
네, 근데 뭐 아비터 처음에 나오는 건 clock 효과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테란 입장에서 어, 그렇게 무섭진 않거든요.
게다가 지금 골리앗도 미리 사업까지 끝나 있을 거고요. 골리앗 한 번만, 한 두세 개만 찍어서 가면 아비터도 이제 부담스러우니까.
자, 테란 팔 팩, 토스 육 게이트, 구, 십, 십 게이트.
셔틀 나왔습니다. 셔틀은 왜 나왔을까요?
여기 한 번 더 뚫을 것 같죠?
Dragoon 들어가면서 뚫나요? 여기를 설마?
아, 앞마당으로 가네요. 앞마당으로.
자, 앞마당. 근데 mine 같은 게 up, 아, mine up이 안 돼 있네요?
네, 그죠. 이게 mine up 대신 그냥 뽕뽑기를 하는 거라 이 가스로 팩을 늘리는 거거든요.
아, 지금, 지금 돌아가는 게 mine up, mine up이 아니고 속, 속업이겠죠? 아, mine up일까요?
네, 속업을 보통 많이 합니다. 그 테란이 생각보다 업이 느리네요.
근데, 근데 이거 프로토스가 들어오면은 테란이 좋은 거 아닌가요?
네, 드론 망하죠, 토스는. 토스는 아비터 뽑을 시점에 병력을 세- 조금 아껴줘야 되는 게 더 좋습니다. 좀 멀티.
자, 테란은 멀티 쪽에 탱크 한 칸 한 개 남기고 뺀 거 보니까, 자, 눈치챘고요, 어느 정도.
아, 근데 테라 엠비피님 많이 흔들리네요. 요새 관전 몇 경기를 했는데 경기력이 처음에 오셨을 때보다 좀 아쉬워, 아쉬워지셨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사 대 영 예상하십니까?
아, 사 대 영 나오나요? 테란은 왜 이렇게 병력이 적죠? 인구수에 비해?
그러죠. 인구는 많이 따라왔는데 일꾼이 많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하긴, 안,
토스도, 아, 예, 토스는 뒤에 병력이 있어서 이제 게이트도 본진에 엄청 늘어나 있고, 네, 좀 힘들 것 같아요.
이제는 안 되죠? 이제는, 이제, 이제, 이제 나갈 바에는 차라리 제대로 뭐, 리콜 막으면서 제대로 나가는 게 낫죠. 이백 아예 모여서 업그레이드까지 하면서. 어, 지금 공이, 자, 이 일업 됐어요, 테란.
네, 마나 백십팔. 나가면 안 돼요.
나름 타이밍인데,
이거 나가면 그냥 끝나요. 나가면 이거 집니다.
아, 근데 탱크 숫자가 좀 적네요. 탱크 아까 한 세 개만 더 있어도 이게 어떻게 좀 싸울 만할 것 같은데.
네, 아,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한 기, 탱크 한 기 한 기. 왜냐면 이게 one add-on이기 때문에 이거 차, <laughs> 이거 탱크 한 번이라도 잘리면 게임, 네, 그냥 집니다.
맞네요. 이거는, 야, 이거는 원에드온에 이렇게 나, 나가기도 하나요?
이 빌드, 이 빌드가 이영호도 버린 빌드예요. 이영호가 만들고 이영호가 버렸어요.
뭐 이런 노여진 빌드가 있죠? 어떻게 애드온 하나만 달고.
이게 탱크 한 부대일 때 이백으로 끝내는 건데 못 끝내더라고요, 이영호도. 어? 어? 뭉쳤다. 아, 이거, 이거 끝났네.
자, 일단 마인이 하나도, 마인 하나도 없어요. 자, 이엠피, 아, 얼려주면 안 되는 스캔, 스캔.
네, 아예, 아예. 여기, 네, 아예 없어요, 병력이. 뒤에 여기 이만큼 남아있죠?
아,
아, 이거 토스는 굳이 들어갈 필요도 없어요. 여기 느낌 주고 그냥 멀티 두세 개 더 하면 돼요.
아니, 이거는 그냥, 토스는 그냥 어택, 어택 받고, 그냥 소모전 해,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그냥 들어가기만 해도 되죠. 이 빌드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
네, 지금 뭐 멀티가 많으니까, 멀티하고 게이트 많, 와, 게이트 몇 개예요, 지금?
원애드온이. 게이트 몇 개죠? 한번 세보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네 개?
열네 개? 이거는 못 이겨요.
사실 이,
왜냐면 이 빌드의 단점은 한 번이라도 싸움을 애매해 쌤이라도 나면 져요. 네, 게임 끝났죠?
사실 이거 이기려면은 vessel이 이제 먼저 이엠피로 아비터 마나 다 빼고 시작을 했어야 됐어요, 최소한. 그거를 했어야지 이제 어느 정도.
이거 이제 이기려면 테란이 오십 분 게임 해야 돼요. 반땅 싸움. 아우, 넥서스.
그렇죠. 이거는
일단 이건 막을 것 같죠? 아, 넥서스 세 개 있죠?
본진은 지금 zealot밖에 없어가지고, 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도 못 이겨요.
이거는 이제 뭐 경기는 많이 기울었지만 어쨌든 이거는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서 막고 계시고요.
네.
뭐 그냥 zealot만 와도 되거든요, 이제. 굳이 뭐 드라군
그러죠. 이거 어택 박아도 사실 못 막겠네요. 아, 아비터도 한 마리 있고 아비터 한 개 이미 마나 백 차 있어요. Stasis field 한 번 나옵니다. 아비터 이거 vessel 떠올리면 또 까다롭죠? 그래도 지금 후속 병력이 애드온이 없어가지고 다 vulture인 게 이제 뭐 수비는 될 것 같은데,
네, 애드온 이제 세 개인데 이게 생각보다 한 부대 이후에 안 나와요, 저도 해보니까.
아,
그래서 저도 한 일곱 판, 여덟 판 해보고, 아, 이거는 못, 하, 못 쓰는 빌드다.
아 지금 뭐 게이트 두 바퀴 돌린 병력 나오죠. 바로 그냥 두 바퀴씩 계속 돌려가지고
최근, 사실 최근 이영호 경기 봐도 이거 아예 안 하거든요. 본인도 안 하고. 아,
확실히 이렇게 나오면은 아, 프로토스가 상당히 편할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왜냐면 이게 stasis 필드,
이게 한 타이밍 이영호만 갖고 있는 한 타이밍이라서 이게 이제 토스보다 빨리 찍게
아 그러면 모르
이게 이게 십이 분 삼십 초 정도 타이밍인데 아마추어에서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 타이밍. 지지.
지지. 네. 자, 이렇게 두 번째 경기도 원피스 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원피스 팀 무서운데요. 지금 <laughs> 이게 지난 시즌까지는 원피스 팀이 승리가 필요한 팀이었는데.